Repair mechanisms can come in and prevent that, you get into trouble.
케이프코드에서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 게 환경적인 요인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주민들은 이를 고치려 노력하고 있다. 익숙해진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은 물론 쉬운 일이 아니다. 더군다나 환경 호르몬은 세제나 음식뿐 아니라 화장품을 비롯해 도처에 널려 있다. 그러나 이들은 바꾸지 않으면 안 됐다. 다시 자신에게 되돌아오는데 어쩌겠는가.
I don't just buy any detergent. I like to use a product that um, is natural and is non-toxic, biodegradable, and hypoallergenic. It's avoiding the chemicals that are mimicking estrogen.
그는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지 않으려는 의식적인 노력만이 이 불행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환경 호르몬이 인간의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이미 구십 년대 이후 우리 언론에서도 많이 다루어왔다. 그러나 우리는 환경 호르몬과 같은 화학물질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자주자주 빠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워낙 한 번 나가도 까맣게 되고 그러니까 한 번 입고 그냥 빨고 뭐 물 넣고요. 사실 정량을 잘 어떻게 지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많이 넣어요. 거품이 많이 나게.
우리는 보통 가정에서 어떤 식으로 세탁을 하는지 알아봤다. 세탁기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합성세제와 섬유유연제를 쓰는 가정이 많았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빨래가 부드러워야 되니까 섬유유연제를 또 잔뜩 넣고 돌리죠. 그래서 옷을 부들부들하게 해서 입는 편이에요.
섬유유연제 나온 다음에는.
안 헹구고. 그거 안 헹구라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면 입기는 좋은데 몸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과학자들은 환경 호르몬이 음식은 물론 호흡기나 피부로도 흡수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우리는 세탁한 옷에서 환경 호르몬 물질이 검출되는지 알아봤다. 노닐페놀이 나왔다. 케이프코드의 지하수에서 나왔던 환경 호르몬이다. 우리 생활 주변에는 성호르몬과 비슷한 화학물질들이 많이 있다. 그 중에 어떤 것은 이전에는 안전하다고 했던 것들이었다. 유출 허용치가 없는 것이 더 많지만 있다 해도 문제이다. 아주 작은 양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성호르몬과 비슷한 화학물질, 곧 환경호르몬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 그것들로부터 완전히 포위당해 있다.